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유수부 전투에서 활약한 조조 휘하의 장수 손관입니다. 손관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중대입니다. 184년 황건적의 난이 일어나자 장패와 함께 거병했습니다. 이후 도경을 따라 황건적을 토벌해 기도위에 임명됐습니다. 198년 따르던 여포가 조조에게 토벌되자 항복한 후 북해태수에 임명됐습니다. 그리고 도적들을 정벌한 공으로 여도정우에 봉해졌습니다. 213년 유수부 전투에서 날아오는 화살을 맞고서도 분전해 진위장군으로 승진했습니다. 하지만 화살에 맞은 상처가 악화돼 숨을 거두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어린 나이에 사망한 손견의 아들 손광입니다. 손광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계좌입니다. 손광은 손견의 사남입니다. 손견 사후 손책의 양보로 오정후의 봉작을 받았습니다. 199년 손책의 세력이 강성해지자 조조의 조카와 혼인했습니다. 20세 때 관직에 추천됐지만 임명되기 전 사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관우 토벌전에서 큰 공을 세운 손교입니다. 손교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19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승랑입니다. 손교는 손견의 동생인 손정의 삼남입니다. 조조군의 유수 침략을 수차례 막아내며 도호 및 정로장군에 임명됐습니다. 관우 토벌전에서는 염홍과 함께 출진했고 병주 평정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사소한 일로 감녕과 불화가 있었지만 손권의 질책으로 화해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오나라의 초대 황제 손권입니다. 손권은 서기 182년 출생해 서기 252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중모입니다. 손권은 손견의 아들입니다. 손견 사후 형 손책을 따라 유흥과 황조 등을 격파했습니다.
200년 손책이 자객의 습격을 받아 세상을 뜨자 뒤를 이었습니다. 208년 조조를 피해 남쪽으로 온 유비와 손을 잡고 적벽에서 조조를 격파했습니다. 211년 수도를 만릉으로 옮기고 이듬해 건업으로 개명했습니다. 214년 익주를 평정한 유비와 형주를 분할 점령하기로 약조했습니다. 219년 유비의 관할 지역을 침략해 관우를 죽였습니다. 221년 황제에 오른 위나라 조비로부터 오왕에 봉해졌습니다. 같은 해 관우의 복수에 나선 유비를 예릉에서 격파했습니다. 229년 신하들의 권유로 황제에 즉위했습니다. 황태자 손등 사망 후 후계자 싸움이 격화되자 250년 황태자인 손화를 폐위하고 손패에게는 자결을 명령했습니다. 252년 막내 손량을 황태자로 삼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황태자 손화를 자살하도록 만든 손노반입니다. 손노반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대호입니다. 손노반은 손권의 장녀입니다. 주유의 아들 주순과 결혼했지만 주순이 요절한 후 전종과 재혼했습니다. 손화가 황태자에 책봉되면서 손화의 친모가 황후 후보가 되자 손권이 철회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손패 사후 황태자가 된 손량과는 돈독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손권 사후 간통하던 손준을 이용해 손화가 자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제위에 오른 손량이 전횡을 펼치던 손준을 제거하려는 계획에 가담했지만 계획이 탄로나며 예장군으로 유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언니의 거짓 밀고로 살해된 손노육입니다. 손노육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소호입니다. 손노육은 손권의 딸입니다. 언니 손노반이 황태자 손화의 친모가 황후가 되는 것을 저지하고 손화를 배출시키려고 할 때 반대했습니다. 손권에 이어 제위에 오른 손량이 실권자인 손준을 암살하려고 했지만 계획이 탄로났고 이 계획에 가담했다는 손노반의 거짓 밀고로 살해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오나라의 초대 황태자 손등입니다. 손등은 서기 209년 출생해 서기 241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자고입니다. 221년 황제에 즉위한 조비가 동중랑장 임명했지만 사양했습니다. 229년 손권이 황제에 즉위한 후 황태자에 책봉됐습니다. 오나라가 건업으로 천도하자 육손과 함께 무창을 지켰습니다. 234년 손권이 합비신성으로 출정할 때 국사의 전권을 위임받았습니다. 241년 33세의 나이로 요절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강제로 성씨가 개명된 손권의 이복동생 손랑입니다. 손랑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조안입니다. 손랑은 손견의 서자입니다. 222년 위나라 조휴가 동부를 공격하자 여범과 함께 싸웠습니다. 손랑은 화개를 사용해 군량을 모두 태웠고 이로 인해 여범에 의해 오나라로 송환됐습니다. 분노한 손권에 의해 정씨로 개명된 후 종신 금고형에 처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오나라 2대 황제 손량입니다. 손량은 서기 243년 출생해 서기 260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자명입니다. 손량은 손권의 막내 아들입니다. 252년 손권에 이어 오나라 황제에 즉위했습니다. 실권자인 손준 사후 권력을 잡은 손침이 천행을 일삼자 손침 제거 계획을 세웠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258년 손침에 의해 회계왕으로 봉해지고 폐위됐습니다. 이후 복위에 대한 참언이 돌자 손휴에 의해 후관으로 격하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젊은 나이에 요절한 손권의 아들 손려입니다. 손려는 서기 213년 출생해 서기 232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자지입니다. 손려는 손권의 둘째 아들입니다. 228년 손권이 오나라 황제에 즉위하자 건창후에 봉해졌습니다. 230년 많은 신하들이 왕으로 높여 봉할 것을 건의했고 수차례 끝에 허락됐습니다. 이후 부저를 받아 반주를 다스렸습니다. 232년 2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